안녕하세요. 줌인부동산TV 박은아 소장입니다. 오늘은 성주군 가천면 주말농장하기 좋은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매물 현황표부터 보겠습니다. 면적 91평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40%의 용적률 100%입니다. 지목은 전이며 특징으로는 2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어 다니기 편리합니다. 토지 앞 도로부지 사용으로 실사용 면적은 실면적보다 더 넓습니다. 토지 앞뒤로는 축대공사도 완료되어 있습니다. 농막 하나 가져다 놓고 주말농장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매매가는 6,500만 원입니다. 줌인부동산TV 채널을 구독하시면 최신 영상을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면적 91평의 지목은 전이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현장 영상 보겠습니다. 오늘은 성주군 가천면 주말농장하기 좋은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성주 대교에서 20분, 가천면 사무소에서 약 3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진입도로 현황은 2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어 다니기 편리합니다. 가천면은 유명한 포천계곡이 있는 마을로 물 좋고 공기 좋기로 유명합니다. 토지 면적은 91평으로 지목은 전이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토지 앞으로 도로부지를 사용하고 있어 실사용 면적은 더 넓다고 보시면 됩니다. 토지 앞뒤로 석축공사도 완료되어 있으며 토지 인근으로 가야산에서 내려오는 맑은 물도 흐르고 있어 농막 하나 가져다 놓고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. 계속해서 현장 영상 보겠습니다.
이상으로 성주군 가천면에 위치한 토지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매물 접수 및 중개문의 환영합니다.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, 또 다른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 버튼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지금까지 줌인부동산TV 박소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